아, 감사합니다. 제 짐인지 몰랐어요.
아, 짐 옷장에 넣어드릴까요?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으실까요?
네, 감사합니다.
혹시 객실 간단한 안내 필요하실까요?
아, 네, 해주세요.
아, 네, 실례하겠습니다.
어,
요청 전송이 있습니다.
네.
객실 이용하시는데 추가적인 서비스가 필요하실 경우는 이 요청 전송을 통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올라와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또 필요하신 건 있으실까요?
아니요, 없어요. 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편안한
비데 있고, 여기 손 씻고 얼굴 씻고 하는 거. 그리고 여기에 욕조. 어메니티는 내추라비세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 들어보는 곳이네요. 그냥 뭐 다른 어메니티 뭐 칫솔이랑 치약이랑 네일킷, 샤워캡. 여기는 샤워 부스 똑같은. 여기는 이렇게 옷장이에요. 지금 저의 짐이 널브러져 있는데 이렇게 전신 거울 두 개 있고 마주보고. 제가 오늘 핫한 옷을 입었거든요. 완전 혼날 것 같지만 또 벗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빠가 오기 전까지만. view가 city view예요. <gasps> 저희 18층이거든요. 지금 퇴근 시간입니까? 또 핫한 디테일. 여기 뭔가 공부를 해야 할 것만 같은 책상이 있고, 여기는 캡슐 커피 내려 먹는 거. 라면 먹을 때 필수품. 오빠가 언제 아, 전 정말 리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아. 오!
이게 있잖아, 봐봐. 봐봐.
신발 이쁘다.
그지?
자랑 한번 해줘야지.
윈도우 여기.
예, 너무 좋다.
진짜 그거 다 편집해라, 오빠.
이런 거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제 남자친구인 서땡땡이가 해드릴게요.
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해야지, 처음에. 처음에 입장할 때 되게 난 보지 않았잖아, 레퍼런스를.
여긴
우드로 해가지고 너무 따뜻함을 되게 강조를 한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
신라호텔도 그렇지 않아요? 자, 신라호텔 대비 여기 어떻습니까?
진짜 우리 그런 거 하지 말자. 못하겠다.
그치, 못할.
그러니까 전문가 아니니까 나는 내가 봤을 때 이게 나눠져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거야.
그니까 응가 싸는 데랑 응가랑
이게 그치? 이게 습식이랑 건식이지. 건식을 중요한 거지 여기는.
<laughs> 제 남자친구가 한국말을 잘 못합니다.
근데 여기는 지금 대박.
이해해주세요.
건식. 되게 잘했다. 되게 좋아요. 일단 깔끔하고 이거 바닥 밑에 깔려 있었지.
예.
그리고 이건 거울.
왕거울 그거 완전 돋보기 거울. 터치 안 돼.
아, 좋다. 진주랑 따로 양치를 할 수 있는 공간. 나는 나중에 이렇게 지을 거예요.
아, 이렇게 대리석 다 깔고요?
네.
오.
되게 좋네.
나중에 집 짓는다는 서주현 씨. 여기 전신거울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아요.
이런 거. 결제하는 거 그거였어. 3차. 아, 너무.
너는 머리 어때? 머리 에어. 나 머리 다이슨 했다니까. 어때? 대충 말해주잖아.
진짜 이거 진짜 나는 집 만들 때 이렇게 따로 할 거야.
돈 많나 보네.
진주 똥 쌀 때 냄새 여기 항상 나잖아요.
저기 담고 있는 진주 똥 냄새가 지금 사방팔방에 다 이렇게 날라다니게 생겼네요.
아, 그래요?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가자, 밥 먹으러 진짜.
배고파.
어.
공복스. 배가 배가죽이 등가죽에 푹 들어가요.
진짜 여기서 오빠 사진 찍어줄까? 여기 앉아서?
여러분 포시즌스.
진짜 밥 먹으러 가자.
네.
여기 밤에 view가 이쁘잖아.
그럼 밤에 나 옷 갈아입고 사진 찍어야지 너랑 같이.
이런 거 있잖아. 나나나나나나 해피. 그런 얘기. 진짜 머리카락 자연스럽고 좋은데 자꾸 짜증나네 머리카락이.
머리카락 내가 짜증난다는 거야?
응. 진짜.
응?
해꽃이 산라탕? 이거 먹을까?
그거 뭔데? 똑같은 거 아니야?
이건 칠리 왕새우가 나오고 난 오룡 해삼이 뭐야?
아,
네.
여러 맛있는.
엄마.
펄 냉채 왜 안 좋아해? 펄 냉채 뭐지?
감사합니다. 뭐지? 맛있겠다. 아, 새우살 대박.
이거 맛있다. 이거
아까
이것도 안
절대 예쁘게 먹을 수 없네.
진주 뭐 이쁘다. 진주.
응, 너가 사준 거.
응?
너가 사준 거잖아, 삼천포에서.
아, 맞다. 이쁘네.
난 진주랑 진주가 잘 어울리나 봐.
응.
설탕 같아.
오빠도 다 먹었어?
맛있다, 이거. 맛있다.
콜라 하나만 더 주세요.
감사합니다. 뭐야? 이게 뭐라고? 아, 팔보채.
네.
아, 나 야채 좋아.
그니까 야채라니까.
응.
야, 맛있다.
응, 음, 음, 음.
매콤하고.
이건 목이버섯이야?
어?
목이버섯인가?
이거?
아, 야채 좋아.
응. 난 진주가 좋아.
난 주연이 좋아.
자,
관자. 관자놀이.
우리 식사 뭘로 했냐?
진짜 골라야 되잖아.
그니까.
물어볼까?
어, 흐른다, 흐른다. 어, 다가 진주야.
오,
아니, 반 쪼개서 먹어. 식사, 식사. 이게 그거잖아. 응. 사이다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
얼음잔도 주세요.
짬뽕, 볶음밥. 네, 감사합니다. 팥빙수.
진짜 맛있다, 이거. 이거.
맛있어.
오빠 핸드폰 어디 갔대? <laughs> 어. 어디 갔대 했는데.
<laughs> 손 씻어야 돼, 이걸로.
응.
이 쓰레기통이야?
아니지. 이거잖아. 응.
오자마자 손을 씻어야 돼요. 세균이 얼마나 많은데.
이걸로 해.
이렇게.
아, 이거 비누 되게, 그지?
신라테 어메니티는 뭐야?
원래 처음에 그거였는데 벨랑.
아뜰리에? 아, 지금 달라진 것 같더라.
몰라.
밑에. 봐.
어? 그거는 아닌데. 이게 손인데.
아무거나 닦으면 되지. 수건이 있는데.
정답이다.
정답입니다. 샴푸? 여기 우리 나올 볼래?
이거 원래 포시즌스 이렇게 찍잖아.
카드?
이렇게 이렇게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Four Seasons. 똑똑하구만.
됐어? 너 그지?
응.
10시도 안 됐거든? 10시 넘었나?
몰라. 맨날 라면 먹는 서두땡.
호반사. 지금 몇 시야? 김지야?
오. <laughs> 쪽팔렸어? 밑에 것도 같이 켜야지. 밖에 보면서. 맛있겠다. Hi. 우. 프렌치 토스트. 에베. <laughs> Egg Benedict. 아, 여기 시럽 뿌려야 돼, 너.
여기 있어. 싫어. 불어?
아, 잠깐만. 아니, 나 또. 불어? <laughs> 한국말을 잘 못하는 제 남자친구입니다. 앉아도 되는데? 뿌려볼까? 이거 안 나와.
맛있게 드세요.
You know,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.
이런 건물은 얼마 할까? 우리 앞에 광화문이라서 더 비쌀 수도 있겠다.
감사합니다. 15,000원 딸기. 너무 맛있어.
진주야 5,000원.
아니, 내가 마팔 신청했는데 이제 수락하셨어.
지금 했어?
<laughs>
혼나네. 이런 거 하나 해.
진주 주연. 주연이는 오징어니까 진주 조개.
You know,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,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, two perfect strangers in the sky.